고기 씹기 힘들다고 물에 밥 말아 드십니까? 그러다 근육 다 녹습니다.
아이고 선생님, 나이 드니까 고기 씹는 것도 일이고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해서 못 먹겠어요. 그냥 밥이나 물 말아 먹을랍니다.
지금 근육 파산 신청하시는 겁니까? 60대 넘어서 단백질 끊는 건 통장에 있는 노후 자금 갖다 버리는 거랑 똑같아요.
아니, 이가 시원찮은데 고기를 어떻게 씹어 먹어요?
누가 억지로 고기 씹으래요. 고기 말고도 단백질 금괴가 널렸습니다.
금괴요?
고기 대신 이 3대장을 돌려막기 하세요. 첫째, 두부. 소화력 약한 분들한텐 이게 순한 맛고기입니다. 속 편하게 근육 채우세요. 둘째, 달걀. 이건 그냥 신이 내린 알약이에요. 하루 두 알이면 비타민까지 끝납니다. 셋째, 생선. 고등어, 연어 드세요. 단백질도 챙기고 오메가3로 혈관 청소까지 일타쌍피입니다. 밥상에 고기 없다고 투정하지 마세요. 두부, 달걀, 생선. 오늘 이 중 두 가지만 올라와도 여러분의 근육 통장은 빵빵하게 유지됩니다. 근육 빠져서 지팡이 짚기 싫으면 오늘 저녁 반찬 바꾸세요. 잊지 않게 구독 누르시고요.